예, 오늘 3월 27일 일요일입니다. 밖에 바람이 많이 불어갖고 저 옆에 개폐기를 조금 많이 내놨다가 지금 안이 또 한 온도가 한 33도 넘어가고 습도는 25%인데 하길래 개폐기를 약간 더 올렸습니다. 지금 뭐 바람은 많이 부는데, 그리고 물은 오늘 줄까 뭐 이렇게 생각하다 오늘 내일 생각하다가 많이 시든 데만 그 중간에 이렇게 보면 조루로 아버지가 몇 조루 주시고, 지금 어차피 좀 시들고 달가야 되니까 좀 야물게 키우려고 일부러 이래 시드는 거 보고 놔둡니다. 좀 오늘은. 그리고 내일 물 주면 이제 또 싱싱해질 것 같습니다. 이제 뭐 되도록이면 낮에는 좀 시들게 잎이 옆으로 이렇게 막 시들게 하고, 또 아침 저녁으로는 싱싱하게 그래 하고 그렇게 할 예정입니다. 물은 되도록이면 한번 푹 주고 그래 또 한참 있다 주고 그렇게 할 예정입니다. 예. 그리고 하수도 보면은 온도가 다 같지 않고, 예를 들어 막 바람이 불어가 따뜻한 공기가 모이는 곳에는 좀 많이 웃자라고, 그 찬바람 치는 가쪽으로는 좀 늦게 자라고, 뭐 약간의 차이는 있습니다. 있고 뭐 하여튼 뭐 보기는 이래 좀 시들하고 물 줘보면은 이래 펴지지만은 그렇게 자꾸 해보면은 뿌리도 그렇게 발달 안 하고 이 대궁도 약하기 때문에 이제는 이제 한 달 정도 남았는데 지금부터는 이렇게 좀 시들게 하고 낮에는 뭐 아침 저녁으로는 파릇파릇 싱싱하게 하고 그렇게 할 예정입니다. 예, 내일은 물을 한번 줘야겠습니다. 예, 그렇습니다. 오늘은 뭐 상태는 전체적으로 좋습니다. 오늘 날씨도 좋고 뭐 그렇습니다. 바람이 좀 불어 갖고 오늘 개폐기나 앞뒤 문을 열어 놓기는 조금 좀 그런 날씨입니다. 위험한 날씨입니다. 부담 그렇게는 그래 이래 하고 있습니다. 내일은 하여튼 경운기 분무기 달아갖고 한번 물 줄 예정입니다.